필수템 3총사 공개. 우리 피부를 위한 완벽 조합. 와, 진짜 이 모리채 립타투 틴트 팩 대박이야. 색상이 섹시레드인데 그냥 쨍하고 선명한 레드야. 바르면 매력 넘치는 분위기가 나고 지속력도 짱이야. 한 번 바르면 하루 종일 걱정 없이 다녀도 되거든. 사용법도 간편해. 바르고 15분 정도 기다리면 딱 떼어낼 준비가 되는데 떼어낼 때 입술끼리 문질러주면 깔끔하게 떨어져. 진짜 편해. 그리고 발색도 엄청 잘 되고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최고야. 단점이라고 하면 입술이 약간 건조해질 수 있으니까 립밤으로 보습해주면 완벽해. 각질만 잘 관리하면 문제없고 특별한 날이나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완전 추천이야. 진짜 이거 사서 후회할 일 없을 듯. 야, 이 모나리자 천연펄프 미용 티슈 진짜 좋아. 부드럽고 먼지가 거의 안 날려서 너무 좋더라고. 이겹이라서 찢어질 걱정도 없고 피부에 닿는 느낌이 정말 순해. 세안할 때나 콧물 닦을 때 완전 잘 써. 특히 알레르기 있는 사람한테도 완전 추천이야. 가격도 가성비 짱이라 집안 여기저기 두고 쓰기 좋아. 300매가 12개 들어있어서 넉넉하게 쓸 수 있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어디에 두든 촌스럽지 않아. 그냥 믿고 살아. 후회 안 할걸? 진짜 재구매 의사 100%야. 와, 부스트 아르기닌 6200 완전 추천해. 이거 진짜 좋아. 운동하면서 체력 떨어지는 게 느껴지는데 이걸 먹고 나니까 확실히 힘이 더 나는 느낌이야. 아르기닌 함량도 엄청 높아서 효과가 확실해. 그리고 맛도 생각보다 괜찮아서 가루를 물에 타서 먹으면 잘 넘어가더라고. 특히 피로 회복이 빨라진 게 너무 좋았어. 운동 후에 덜 지치고 다음날 근육통도 덜 오는 거 있지? 취침 전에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도 드는데 부모님도 효과 좋다고 하시더라고. 유통기한도 넉넉하니 부담 없이 챙겨 먹기 딱 좋아. 운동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써보세요. 진짜 후회 안 할 거예요.